주셨사오니 여기에서 계속해서 주님의 그 교제하심을 놓치지 않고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드리는 간구와 나누는 말씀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양식이 되게 하고 든든함이 되게 하고 약속에 근거한 놀라운 축복을 소망하는 참 희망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우리 그 뭐지? 단톡방에 올린 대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부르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사도행전 잠깐만요. 15장 19, 20, 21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판단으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고 다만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로부터 어느 도시에나 모세를 전하는 사람이 있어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의 글을 읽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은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행사되어지고 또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더라고요. 제가 이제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세상에서는 몸부림치고 노력하고 발버둥 치잖아요. 용을 쓴다고 그러는데 저도 그런 삶을 살아봤거든요. 근데 거기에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래서 기도할 때 첫째는 주님 은혜를 주십시오. 왜? 우리가 부른 찬송대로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신데, 그래서 이제 은혜만 구할 거지, 내가 막 노력을 하고 진을 다시 수고하고 한 것은 참 나를 더 어리석게 하고 그것이 내가 한 거기 때문에 자수성가하고 그래서 내 거라고 자꾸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내 몸뚱아리를 비롯해서 내 장기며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며 소유이며 은사이며 요즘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 외모며 다 아버지 거잖아요. 아버지께 주신 거. 근데 주께서는 그걸 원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내가 권능을 받아라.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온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래서 지금 안디옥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가 교회의 모델이잖아요. 처음 시작이고. 그래서 교회는 뭘 움직이 선교적이어야 된다는 얘기는 바로 안디옥 교회, 우리 모델이니까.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그 담임 목사를 파송하고 그러면서 이제 땅끝까지 이르는 그 복음이 지금 현재까지도 우리는 이 복음을 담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땅끝에 있는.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사도 바울이 또 바나바가 같이 전도를 하면서 이상스럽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어느 때는 성령께서 막으시잖아요. 아시아를 가려고 그러는데 성령께서 막어. 나는 처음에요. 이 본문을 대할 때 오래전 얘기지만 깜짝 놀랐어요. 성령께서 전도도 막으시네. 전도, 선교, 목회 내 방식으로 안 된다는 거거든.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러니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천번의 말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순서가 있고 절차가 있고 다 그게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 예. 우리가 왜 전도사 시취를 하고 전도사 고시 또 목사 고시 계속 이런 거, 우리 때는 참 목사들이 힘들었거든요. 전 전도사를 10년 했어요. 하나님께서 너가 하고자 하는 것, 원하는 것, 너 안에서 오는 것, 그건 안 된다는 거죠. 내 방식으로 해라. 왜? 그렇게 해야 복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가 하는 거 내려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영생으로 연결되고 그것이 가는 동안에 내 안에는 현재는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기쁨으로 넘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하여튼 선교하면서, 여러분 선교가 쭉쭉 빵빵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막 고난을 받고 돌에 맞고 그냥 내침을 당하고 그런 과정을 겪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이 바나바와 바울은 당연히 여겼다는 거죠. 왜? 능력을 받았으니까. 성령의 은혜를 입었으니까. 그래서 사도행전을 쭉 봐보면 13장에서 이제 땅끝으로 가게 되잖아요. 13장 1, 2, 3절에서 이제 세워서 파송하는데 15장 35절까지 1차 전도여행이 끝나는데, 와서 보니까 여기 성경 표현대로 하면 몇몇 사람들이 유대에서 내려와서 이미 있는 성도들을 자꾸 이상한 복음으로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회의가 소집, 이게 기독교 역사의 첫 공회 아닙니까? 예루살렘 공회가 소집된 것이. 그러면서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몇몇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런 일 때문에 곤혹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 그 내용은 그거거든요. 몇몇 사람들이 와서 모세 율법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다. 모세 율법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현장에서 겪은 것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고 이방인들도 막 돌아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가 또 변호해 주죠. 이것은 성경에 있던 말씀 그대로 되는 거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읽은 말씀 사실 요것만을 읽으면 안 되죠. 그래서 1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 판단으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고, 괴롭히지 말고가 우리식으로 곤혹스럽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힘들게 하지 말자. 군대에서 괴롭힌다 그러잖아요. 그 좀 괴롭히지 말자. 그게 아니다. 지금은 괴롭히지 말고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왜요? 왜냐면 그때 당시 고기를 먹고 이러면 우상에게 먼저 바치고 그 다음에 정육점에 가서 팔았거든요. 그 다음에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은 피가 그 안에 그대로 있지 않아요? 어떻든 이게 피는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서 피를 멀리 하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예로부터 어느 도시에나 모세를 전한 사람이 있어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얘기를 읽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사도 바울의 선교 전략은 그때 당시 회당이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어떻든 모이거든, 회당에. 근데 그 회당에서는 그냥 모이기만 할 뿐만 아니라 discuss를 했단 말이에요. 거기에 바울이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효과적으로 전도가 계속 이루어지는데 그 29절에 보면 여러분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여, 이 네 가지가 또 나오잖아요. 이 얘기를 편지를 써서 전달했다. 전달을 했는데 어디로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 갈라디아서를 한번 잠깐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예. 이 편지가 갈라디아로 이제 넘어갔는데 여기 갈라디아서에 보면 3장에 보면 이 율법과 행위에 대한 율법 얘기가 나오고 성령 얘기가 나와요. 갈라디아 3장 2절에 보니까 나는 여러분에게 이 한 가지만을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러면서 3절에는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 와서는 육체로 끝마치려고 합니까? 이렇게 바울이 호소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8절로 내려가면 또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믿음에 근거하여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미리 알고서 아브라함에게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는 기쁜 소식을 미리 전하였습니다. 여기 성경은 뭐예요? 창세기 12장 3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복음이라는 것은 good news 아닙니까? 좋은 소식. 근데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다음에 복음이 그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잖아요. 근데 유앙겔리온의 배경은 뭐냐면 전쟁터에서 이겼어. 그 소식을 듣고 막 뛰어가는 거죠. 우리 이겼다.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증거할 때 그 기쁜 소식은 뭐냐면 이긴 소식이잖아요. 왜? 죄에서 이기셨다. 사망에서 이기셨다. 이걸 가지고 전하는 거거든요. 너희들 죽다. 지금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다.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 아니다. 영생이 있다. 이 기쁜 소식, 이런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전쟁터에서 참여하고 거기서 이긴 그 감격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치르신 그 승리, 그 승리를 우리는 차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분께서 치르신 전쟁에는 꼭 따르는 것이 있죠. 전리품이 있지 않습니까? 전리품 뭐예요? 로마서에 하는 하나님 나라 의와 희락과 평강이다. 그러니까 의와 희락과 평강을 우리가 마땅히 취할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지금 증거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거든요. 이 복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장 19절에 보면 그러면 율법의 용도는 뭐죠? 그러면서 율법은 약속받으신 그 후손이 오실 때까지 범죄들 때문에 덧붙여 주신 것입니다. 죄가 무언가를 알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 그러면서 26절에 보니까 우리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면서 4장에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어디를 얘기하고 싶냐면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5장 16절부터입니다. 거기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에 대해는, 다시 말하면 이 부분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지금 현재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잘하는 신앙생활일까에 대한 그런 말씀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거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 있는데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내 고집이, 내 주관이, 내 주의가, 내 경험이, 내 지식이, 나의 기질이 앞설 수 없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라. 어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으로 이끌림을 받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로마서 8장 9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적으로도 성령 시대잖아요. 그다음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대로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신앙생활의 모체입니다. 그러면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이 바라시는 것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이 둘이 서로 적대 관계에 있으므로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여기서 육체, 자기, 욕망, 이것은 하나입니다. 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거듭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것은 적대 관계에 있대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헷갈리는 게 아니거든요. 아이, 믿음 생활 해도, 아이, 그런 일이 있어. 믿음 생활 해도 뭐 괴로울 때도 있는 거예요. 나는 그게 옳은 줄 알았어요. 그게 사탄의 음성이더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영접하면 어떻게 우리가 믿는 사람이 고민할 게 뭐가 있어? 그렇잖아요? 왜? 죽으면 천국으로 직행하는 건데, 예? 먹고 입고 사는 것 때문에 우리가 발발 떨고 돈 때문에 휘둘리고 그건 아니라는 거죠. 당당할 수 있다는 거. 왜? 여기서 보니까 enemy가 따로 있네. 결국 뭐예요? 적대관계에 있는 거듭나지 않은 나. 이게 왼수라는 거죠. 그러면서 성령은 계속해서 육체 욕망은 성령 거스른다 하면서 18절에 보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 아래에 있다는 것은 뭐예요? 율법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인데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닙니다. 19절에 육체의 행실은 훤히 드러난 것들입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쟁과 분열과 파당과 질투, 술 취함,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노름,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는 이렇게 얘기해. 내가 전에도 여러분에게 경고하였지만 이제 또다시 경고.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고. 그러니까 내가 하는 육체로 인하여서 나오는 이런 모든 것들은 이런 짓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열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 유업을 상속받지 못한다. 그러면서 22절부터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4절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시는 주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현재 주님을 영접한, 지금 말세잖아요. 주님이 승천하신 그 후부터 다시 오실 때까지 말세로 얘기하는데, 말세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 성령을 따라 살지 아니하면 우리는 그냥 육체에 머무는 자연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시 더 정확히 찝어서 얘기하면 종교인, 바리새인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요, 우리는 욕하지만 요즘 현재 그리스도인들, 특히 한인 커뮤니티의 그리스도인들보다 낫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해요. 이 사람들, 여러분, 오전 9시, 12시, 오후 3시 기도 시간 항상 지켰어요. 회당에서 늘 성경을 읽었어요. 성경 무슨 토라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하냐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바리새인의 자리에 있었는데 우리가 그것을 생략하면서 성경 읽자 묵상도 하지 아니하면서 바리새인 아닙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전 충격을 받았는데 저기 외국 사람 선교사 이러면 안 되겠습니다. 그분이 한국 뭐 25%가 그리스도인이고 뭐 큰 교회가 50개 대교회 가운데 23개가 코리아에 있고 모든 교단의 가장 큰 교회, 그러니까 웃더라고요. 너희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천국 갈 사람들이 how many percent? 그분은 개인적으로 5% 되면 많다라고 자기는 본대. 왜? 하는 모든 것들이 바리새인적인 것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종교적인 행위가, 업적을, 모든 형식적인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데 그 지배가 막 억누르고 이러는 게 아니라 뭐죠? 성령과 함께 요즘 말로, 우리 말로 하면 코이노니아, 성령과 함께 사귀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일 행하는 이 기쁨이 있게 되는 거죠. 전리품 같은 의와 희락과 평강, 이것이 주께서 십자가에 지시고 우리에게 주신 전리품인데 그것을 우리가 놓치고 있다면 주님의 싸우심은 헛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육체, 여기 육체 자기 자꾸 얘기하는데 이것은 다시 말하면 육체라는 얘기, 율법에 매이는 삶, 자기에게 도취된 삶, 자기 열심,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육체의 신앙생활은 기쁨과 능력이 없어요. 그저 자괴감, 낙심, 실망, 비판, 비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않는 것, 이 적대관계니까 성령의 육체를 무너뜨리도록 해야 되죠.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것이 여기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육체의 열매라고 하지 아니하고 행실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어떻게 그럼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 알 수 있느냐? 열매를 보고 안다는 거죠. 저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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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다는 생각을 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같이 열리는 거죠. 한 나무 안에서 사랑이 있으면 희락이 있고 평강이 있고 자비와 충성, 온유와 절제 이런 것이 다 같이 맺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이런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시대를 보면서 기도 제목을 자꾸 하는 것이지만 거기에 영향받지는 말자는 거죠. 휘둘림 받지는 말자. 지금 코로나가 갈수록 더 힘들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 3월에 개강하는 것을 일단 9월 가을 semester로 옮겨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시대의 주인은, 지금 코로나 시대의 주인은 누구냐? 코로나가 아니잖아요. 그 바이러스가 아니잖아요. 엄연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성령의 강권하신 가운데 그 성령과 함께 교제해 나갈 때 우리에게 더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신구약의 하나님, 그때 역사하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 지금도 그 하나님, 똑같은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늘가족교회와 또 우리 이 목사님 사역과 우리 모두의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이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확실한 열매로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열매는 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돈이나 무슨 업적이나 어떤 뭐 빌딩이나 이런 게 아니에요. 여기 9가지 열매는 뭐예요? 성품의 열매입니다. 성품. 내가 더 작은 예수로서 성령의 지배를 받되 그 안에서 정말 자유함을 누리는 가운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원수인, 나 이거 저 글자가 안 보여서 타이머를 해놨더니 <laughs> 이렇게 촌스럽습니다. <laughs> 원수가 가장 싫어하는 삶이 성령과 더불어 사는 삶이거든요. 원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enemy. 아직도 막 눈이 뻘개가지고 호시탐탐 우리를 누리는, 그러니까 원수가 가장 싫어하는 삶을 선택하며 오늘도 주께서 주신 이 귀한 세 가지의 전리품, 의와 희락과 평강을 누리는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율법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우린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령께서 그토록 소원하는 성령과 교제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절대로 이 다른 사람의 말에 잘못된 사상에 현혹되거나 미혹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주어지는 그 의와 희락과 평강을 누리는 가운데 거뜬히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지금 주장하실 때에 마음껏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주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살아생전에 더 많이 볼 수 있는 기도를 많이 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하늘가족교회와 또 이 목사님 섬기는 인디안 선교와 부족한 정의 YM 사역을 기름 부어 주시어서 성령의 나타남만 드러내는 진짜 선한 열매를 나타내는 주의 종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